오늘 주인공은 사이드쇼 죽음의 법정 라인업 스태츄 피규어입니다. 죽음의 법정 라인업 시리즈는 지금도 계속 새롭게 출시하고 있고 저는 현재 약 3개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공개하는 이 피규어는 죽음의 법정 라인업 시리즈 제너럴 리퍼 스태츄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몬스터를 좋아하다 보니 당연히 관심을 가지게 된 라인업이고요. 무엇보다 이 죽음의 법정 라인업은 원작에 구애받지 않은 사이드쇼 오리지널 피규어 라인업이라 디자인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시리즈입니다. 가격은 약 한화로 70만원이고요. 사이드쇼 직구로 구매했습니다. 제가 구매한 에디션은 특별판 Exclusive edition이고 크기 또한 사람 상반신만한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. 무게 또한 엄청 무겁고요. 360도 회전하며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촬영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